안녕하십니까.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조금씩 추세를 좀 바꾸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미국에서도 좀 SMR 관련된 애들이 또 강하게 한번 반등이 나왔었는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뭐 아직까지 제대로 된 매수를 못 잡으셨던 분들도 되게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매도를 한다고 했을 때는 또 얼마에 또 비싸게 팔아야 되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좀 속 시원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런 식으로 두산에너빌리티가 아직까지 뭐 엄청난 변동성이 나오고 있지는 않잖아요. 이럴 때는요, 최대한 싸게 사는 게 저는 중요하다라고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먼저 넓게 좀 볼게요. 주봉상의 흐름으로 가서 말씀을 드릴 거는 이제 두산에너빌리티에서 이거 원리 딱 하나만 가져가세요. 자, 주식은 항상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반드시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은 꼭 매물이라는 게 따라다니더라는 겁니다. 요게 진짜로 중요한 핵심이에요. 그래서 만약에요, 주주분들 그냥 이 세상에 돈이 무한정으로 그냥 다 두산에너빌리티에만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눌림의 조정을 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왜요? 그냥 계속 계속 올라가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조정의 흐름이 나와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앞쪽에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매수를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 매수한 물량들을 어느 정도 물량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기간에 대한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질질 시간을 끈다라는 소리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러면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10월에 또 하나의 거래량이 터졌었잖아요. 그러면 또 뭐가 쌓였겠어요? 맞습니다. 일봉상에서 제가 매물대를 딱 켜보면은 지금 여기 매물대 터진 거 보이시죠? 이 안에 지금 매물대 안에 갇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매물대 하단이 75,000원, 그리고 위에가 83,000원 정도. 여기 적어드릴게요. 83,000원, 밑에는 75,000원. 그래서 요 가격대 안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을 보일 수 있다라는 거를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제가 이 얘기에 대해서는 미리 말씀을 했었어요. 잘 보세요. 80,400원일 때 저는 지금 대략적으로 가격을 제가 두 가지 가격대를 잡아줄 건데, 저는 먼저 첫 번째는 79,000원, 그리고 좀 더 싸게 사고 싶다 77,000원 정도 제가 가격을 말씀을 드렸어요. 참고로 해당 영상은요, 제가 10월 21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어때요? 77,000원의 구간 분명히 잘 지켜줬었고, 뭐 최저는 75,000원까지 빠졌으나 결국은 싸게 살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 주식을 하는 동안에 제가 항상 느꼈었던 건 뭐냐면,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갈 때는 최대한 비싸게 매도에 대해서 저는 집중을 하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했었고, 그리고 지금처럼 좀 재미없는 눌림목을 만들어 줄 때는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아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다들 잘 따라오셨죠? 그래서 60분 봉상으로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아직까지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그냥 본격적인 상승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네모칸 안에 갇혀있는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두산에너빌리티를 아직 매수를 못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아예 그냥 83,000원의 자리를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매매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돌파할 때 좀 따라하는 게 무섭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예 쌀 때 있잖아요. 뭐 대략적으로 가격은 한 8만원 정도 구간을 노려보시면은 지금으로서는 최대한 싸게 살 수 있는 가격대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제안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두산에너빌리티를 어떤 식으로 매도를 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꼭 좋아요를 많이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까지 두산에너빌리티를 끌고 올 수 있었던 원동력이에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시면은 제가 날짜를 1월부터 지금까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자고요. 자, 1월부터 10월까지입니다. 외국인들이 320만 주, 기관들이 770만 주요. 무려 1000만 주예요. 금투도 300만 주고 연기금도 300만 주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합하더라도 1600만 주입니다. 근데 외국인들이 최근에 너무 매도를 했는데요. 이런 거 괜찮나요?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까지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끌고 올 수 있었던 원동력 51,700원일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뭐라고 했죠? 지금 4,500만 주 팔려면 한참 남았어요. 근데 얘네들이 지금도 왜 안 팔고 있어요? 올랐을 때도 안 팔았어요. 횡보할 때도 안 팔았어요. 지금이라고 팔까요? 안 판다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참고로 해당 영상은요, 8월 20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실제로 지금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도대체 4,500만 주가 뭔지. 저는 이 과정을 통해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굉장히 크게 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예요. 잘 보시면 외국인들이 무려 45177입니다. 자, 단위를 지금 1000주로 바꿨기 때문에 뒤에 공 3개를 붙이자고요. 그러면 4,500만 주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물량입니다. 그리고 기관들이 500만 주고요. 그리고 연기금들이 400만 주입니다. 뭐 대략적으로 500만 주죠. 그러면 5,500만 주요. 아까 25년도가 1,600만 주. 그러면 둘이 합치면 7,100만 주가 넘어가요. 이거 엄청난 물량이에요. 23년도까지만 체크 한번 해볼까요? 지금 보시면 29일 그리고 23년 1월 어때요? 외국인들 17272, 기관들이랑 합치면 3천만 주가 넘어가고요. 연기금까지 합치면 1000만 주, 4천만 주가 넘어갑니다. 자, 지금 대략적으로 합하면 1억 주 이상을 지금 외국인들, 기관들, 연기금이 갖고 있어요. 근데 얘네들이 왜 매도 안 해요? 아, 결국 가격대 끌어올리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감히 말씀을 드릴게요. 정말 이 두산에너빌리티를 끝까지 우리가 홀딩을 하면서 최대한으로 수익을 뽑아 먹고 싶으신 분들은 까먹지 마시고 꼭 제 영상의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안 눌러주시면 안 됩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셔야지 두산에너빌리티가 진짜 대박이 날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주세요. 010-4459-6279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구독자분들, 제가 지금 비록 구독자가 1만 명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제 구독자 10만 명을 향해서 정말 좋은 종목들 많이 올려드릴 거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두산에너빌리티가 될 겁니다. 저는 두산에너빌리티를 외국인들이 다 매도할 때까지 끝까지 영상 촬영을 할 거고요. 그래서 최대한 비싸게 매도하는 게 저의 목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얼마에 매수하면 좋아요 해서 매수 타점, 그래서 가격이 나옵니다. 매수 64,000원 600원이 좋다. 그리고 매도할 때도 가격이 떠요. 최근에 매도 타점이 뜬 게 6월 30일에 떴었죠. 매도 얼마에 해라? 68,400원. 실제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혀 지금 파란색 화살표가 그 이후로는 뜨지 않았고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전혀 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건 실시간으로 사실 이 화살표가 뜹니다. 저도 언제 뜰지 몰라요. 그리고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 또 하나의 상승 신호가 뜨는 거기 때문에 놓치지 말자고요. 그래서 010-4459-6279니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대략적으로 얼마까지 상승을 할 수 있냐라는 거죠. 그래서 좀 대략적인 목표가 오늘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는 또 실전에서 어떻게 재미있게 매매하고 있었는지까지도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2,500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5,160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2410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6월 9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6월 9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010-4459-6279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6월 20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63,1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64,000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6월 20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4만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80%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39,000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99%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39,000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39,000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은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010-4459-6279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월봉상으로 와가지고 최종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만약에 두산에너빌리티를 다시 2만원 구간으로 접어들었다고 하면 우리 구독자분들 매수 안 하실 분들 안 계시죠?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두산에너빌리티처럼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애들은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간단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잘 보시면 항상 주식을 하시다 보면 이런 식으로 두꺼운 매물대 안에 주가가 갇힐 때가 있습니다. 진짜 재미없거든요, 이럴 때. 그래서 정말 좋은 팁은 뭐냐면 요 매물대의 상단 라인을 돌파를 할 때면 그때부터는 진짜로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수익이 가장 빠르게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이번에도 주봉에서도 똑같았었죠. 잘 보시면 지금 2개월, 3개월이죠. 3개월 동안에 또 지루하게 만들었어요. 근데 이 매물대의 상단을 언제 돌파했어요? 이때 여기 10월달 들어오면서 바로 돌파했죠. 이거 언제 돌파할지 알아요? 몰라요. 그래서 선택을 한 게 뭐예요? 매물대의 상단의 가격을 돌파를 할 때만 집중을 하시라고요. 그래야지만 우리 주주분들이 생각보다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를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지금도 두산에너빌리티가 생각보다 위에 지금 매물이 텅텅 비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에 저는 성장성이 무궁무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은 이 SMR 프로젝트입니다. 이 SMR 프로젝트를 과연 언제 시작할지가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사실 저는 여기 전고점 넘어가는 것도 시간 싸움이다라고 좀 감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최종 목표가에 대해서는 이 SMR 프로젝트에 대한 실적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우리가 좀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최대한으로 수익을 계속 키워가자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니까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습니다.